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과 영어가 만나는 장, 여러분의 수학 멘토 수영장입니다. 오늘은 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는 영어로 fraction이라고 합니다. 분수는 fraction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칠판을 보시면 3분의 2라는 분수가 있네요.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숫자를 분자 이렇게 부르죠. 또 아래에 있는 숫자는 분모 이렇게 부르는데요. 영어로는 분자를 numerator 이렇게 부릅니다. Numerator. 분모는 denominator 이렇게 부릅니다. Denominator. 두 개의 단어가 쉽지가 않네요. 분자는 numerator, 분모는 denominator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분수를 공부하다 보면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라 이런 표현이 있죠? 이때 사용하는 소수라는 단어는 영어로는 decimal 이라고 합니다. Decimal 이렇게 부르는데요. 참고로 한국에서는 이 소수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죠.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딱 두 개만 있는 수도 소수라고 하는데요. 그때는 영어로 prime number 이렇게 배웠습니다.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라. 이때 사용하는 소수라는 단어는 decimal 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소수를 계속 공부하다 보면 소수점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1.7 할 때 점을 얘기하죠. 이 소수점은 영어로 decimal point라고 합니다. 소수점은 영어로 decimal point 이렇게 부릅니다. 실제로 우리가 분수를 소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10분의 1을 바꿔보면 0.1이 되고요. 100분의 3 소수로 바꿔보면 0.03이 되는데요. 영어권 나라에서는 소수점 앞에 수가 0일 때는 이 0을 생략하고 0.1과 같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0.03은 0.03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겠네요. 참고로 영어권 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계산기에도 0.1, 0.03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여러분이 분수를 공부하면서 보게 되는 단어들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칠판을 보시면 몇 개의 분수들이 나와 있는데요. 2분의 1, 4분의 2, 6분의 3, 8분의 4, 10분의 5 등등등 이러한 분수들은 크기가 모두 같죠? 크기가 같은 분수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요. 크기가 같은 분수라는 단어가 영어에도 있습니다. 그 단어는 equivalent fraction 이라고 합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는 영어로 equivalent fractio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크기가 같은 분수가 수학책에 나오면 바로 이어서 나오는 단어가 약분해봐라 라는 단어죠. 약분하시오 라는 단어. 약분하시오. 영어로는 약분하라 라는 단어를 reduce 라고 합니다. reduce, 줄여라 라는 뜻이겠죠. 또는 simplify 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simplify, 간단히 하시오 라는 뜻이겠죠. 여러분들이 4분의 2부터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분수들을 약분을 해서 더 이상 약분할 수 없는 가장 간단한 분수 2분의 1을 만들지요. 저렇게 2분의 1과 같이 더 이상 약분할 수 없는 분수를 기약분수 이렇게 배우셨죠? 기약분수. 기약분수는 영어로 가장 간단한 형태라는 의미로 lowest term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Lowest term 또는 simplest form이라고도 합니다. Simplest form. 가장 간단한 형태라는 뜻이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분수를 기약분수, 가장 간단한 형태까지 약분하라. 영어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reduce the fraction to its lowest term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시험 문제에 어떤 분수를 가장 간단한 기약분수로 나타내 보시오, 써보시오 라고 얘기를 할 때 write the fraction in the simplest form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수를 영어로는 어떻게 읽을까요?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2분의 1은 영어로 a half 이렇게 읽습니다. 2분의 1은 a half 이렇게 읽는데요. 이 half라는 단어가 절반이라는 뜻이죠. 2분의 1이 전체의 절반이기 때문에 영어로 a half 이렇게 읽습니다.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3분의 1부터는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분수를 읽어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라고 얘기를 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third, fourth, fifth, 열 번째는 tenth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 단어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분수를 읽어주면 됩니다. 3분의 1은 영어로 a third 이렇게 읽습니다. 3분의 1은 a third. 4분의 1은 a fourth 이렇게 읽겠네요. 4분의 1은 a fourth. 그렇다면 7분의 1은 a seventh 이렇게 읽겠죠? 7분의 1은 a seventh. 3분의 2는 3분의 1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복수형을 사용을 해서 two thirds 이렇게 읽습니다. 3분의 2는 two thirds 이렇게 읽고요. 4분의 3은 three fourths 이렇게 읽으면 되겠네요. 4분의 3은 three fourths 이렇게 읽는데요. 특별히 4분의 1일 때는 fourth라는 단어보다 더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quarter입니다. 4분의 1을 a quarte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 quarter, a quarter. 4분의 3은 three quarters 이렇게 읽을 수가 있겠네요. 4분의 3은 three quarters, three quarters. 7분의 3은 three sevenths 이렇게 읽을 수 있겠네요. three sevenths. 10분의 1은 a tenth 이렇게 얘기하겠죠? 10분의 1은 a tenth. 그렇다면 10분의 9는 nine tenths 이렇게 읽으면 되겠고요. 100분의 1은 a hundredth 이렇게 읽겠죠. 100분의 17은 복수형을 사용을 해서 seventeen hundredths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네요. 100분의 17, seventeen hundredths 이렇게 읽습니다.
3분의 1부터는 third, fourth, fifth, seventh, tenth, hundredth와 같은 단어를 이용해서 분수를 읽고요. 2분의 1은 우리가 a second 이렇게 읽지 않고 a half라고 읽습니다. 4분의 1과 4분의 3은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네요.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분수를 공부하면서 보게 되는 단어들 몇 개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분수의 덧셈인데요. 여러분들이 2분의 1과 3분의 1을 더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면 분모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바로 더할 수는 없죠. 분모를 똑같게 만들어서 2분의 1은 6분의 3으로 그리고 3분의 1은 6분의 2로 여러분들이 분수를 바꾼 다음에 두 개의 분수를 더하죠. 6분의 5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구할 텐데요. 이 서로 다른 분모를 똑같게 만들었을 때 이 분모를 우리가 공통분모 이렇게 부르죠. 공통분모. 공통분모는 영어로 common denominator 이렇게 부릅니다. 공통분모는 영어로 common denominator 라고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로 분수의 나눗셈인데요. 여러분들이 분수 나누기 분수를 어떻게 배우셨냐면 앞에 있는 분수는 가만히 두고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꾼 다음에 뒤에 있는 분수를 분자와 분모를 뒤집어서 3분의 7을 7분의 3으로 바꾼 다음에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서 답을 구할 텐데요. 이때 우리가 이 3분의 7과 7분의 3 분자와 분모를 뒤집은 수죠. 이 두 개의 수를 서로 역수라고 여러분들이 배우셨죠? 역수. 역수라는 단어는 영어로 reciprocal이라고 합니다. 역수는 영어로 reciprocal 이렇게 부릅니다. 참고로 역수는 곱해서 1이 되는 두 개의 수, 예를 들면 2와 2분의 1, 또 3분의 7과 7분의 3 이런 수들을 역수, 영어로는 reciprocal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 칠판을 보시면 분수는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가 이렇게 각각 있는데 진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수. 영어로 진분수는 proper fraction 이렇게 부릅니다. 진분수는 영어로 proper fraction 이렇게 부르고요. 두 번째로 가분수인데요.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크거나 아니면 분자와 분모가 같은 분수. 가분수는 영어로 improper fraction 이렇게 부릅니다. 가분수는 improper fraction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세 번째로 대분수인데요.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가 합쳐져 있는 분수죠. 대분수는 영어로 mixed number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대분수는 영어로 mixed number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자연수와 분수가 섞여 있다라는 의미겠지요. 참고로 대분수를 우리가 영어로 읽을 때 1과 4분의 3, 영어로는 1 and 3 quarters 이렇게 읽고요. 5와 3분의 2, 5 and 2 thirds 와 같이 대분수를 읽어주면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What is 2/5 of 20? 20의 2/5는 무엇인가요? 이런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동영상 강의를 듣지 않으셨으면 매우 어려운 그런 문제에 해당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2/5가 어떤 단어였죠? 5분의 2였죠? 5분의 2. 즉 20의 5분의 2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죠. 여러분 5분의 2라는 거는 똑같이 5개로 나눈 것 중에 2개를 의미를 하죠. 여러분들이 20을 똑같이 5개로 이렇게 나누어 보면 그 중에 하나는 4가 됩니다. 5분의 2는 5개로 나눈 것 중에 2개. 이렇게 4가 2개가 있으니까 답은 8이 되겠죠. 두 번째 문제. When you subtract 1/5 from 2/3, the smallest common denominator is 이런 문제인데요. Subtract, 빼세요 라는 단어죠. 여러분들이 3분의 2에서 5분의 1을 뺐을 때 가장 작은 common denominator는 무엇인가요? Common denominator, 공통 분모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3분의 2에서 5분의 1을 빼보면 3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1, 여러분들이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분모 두 개를 곱해서 3, 5, 15 분의 10, 또 15분의 3이죠. 이렇게 계산해보면 15분의 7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3과 5를 곱한 15, 15의 배수인 30, 45, 60 이런 수들을 여러분들이 common denominator, 공통 분모로 만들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작은 common denominator, 공통 분모는 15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인 15가 되겠지요. 따라서 답은 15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Convert 3 and 5 sevenths to improper fraction. Improper fraction은 가분수였네요. Convert라는 단어는 바꾸라 라는 단어입니다. 3 and 5 sevenths. 조금 전에 우리가 대분수 읽을 때 배웠죠? 3과 5 sevenths니까 7분의 5가 되겠네요. 3과 7분의 5라는 이 대분수를 improper fraction으로 바꾸어라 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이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보면 3과 7분의 5는 3 더하기 7분의 5를 의미하죠. 3을 분모가 7인 분수로 바꿔보면 7분의 21과 같고요. 여기에 7분의 5를 더해보면 7분의 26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됩니다. 네 번째 문제. When 16 24ths is simplified, find the difference between the numerator and the denominator. 이런 문제인데요. 24분의 16을 약분했을 때, 즉 24분의 16이 약분되었을 때, 기약분수로 표현되었을 때 find the difference. Difference라는 단어는 차죠. Numerator, denominator, 분자와 분모였습니다. 즉 24분의 16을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자와 분모의 차를 구하라, 이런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24분의 16을 기약분수로 표현을 해보면 분자와 분모의 최대 공약수인 8로 분자와 분모를 직접 나눠 보면 3분의 2가 되죠. 3분의 2입니다. 이때 분자와 분모의 차, 차라는 뜻은 큰 수 빼기 작은 수니까 3에서 2를 빼면 답이 1이 되겠네요. 오늘은 분수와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이 좀 많죠? 여러분들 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영장에서 놀자!